여러분 하이채 반가워요. 오늘은 다른 도구 없이 마우스로 펜 툴을 이용해서 그림을 그려보는 강좌를 준비했습니다. 그러면 잠시 펜 툴로만 그린 그림을 살펴보실 텐데요. 이제 펜 툴로만 그림을 그리기 때문에 우선 원본 사진이 있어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 펜 툴로만 표현이 가능하고요. 이건 이제 롤의 아리 캐릭터죠. 이런 식으로 원본 사진을 참고해서 그림을 그려봤습니다. 원피스 나미 캐릭터도 펜 툴을 이용해서 그림을 그려보았습니다. 다음은 명탐정 코난의 미란이가 아니라 모리란을 그려보았는데, 이제 확대를 해보시면 원본 사진이 해상도가 낮기 때문에 이제 자글자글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런 부분도 깔끔하게 표현이 되고, 모리란은 뿔이 항상 논란이죠. 그래서 뿔도 따로 그려서 원하는 대로 지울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연느님, 김연아 선수를 그려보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옷 부분은 원본 사진을 보고 그렸고, 얼굴 부분은 이 사진을 보고 그렸습니다. 오른쪽에 많은 오브젝트들이 보이는데 펜 툴을 이용해서 얼굴 음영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오브젝트들이 많이 보이죠? 예, 다음은 IU를 그려보았습니다.
대박.
이 사진을 보고 그렸고요. 별로 안 닮은 것 같은데 여기도 오브젝트들이 많이 보이죠? 이런 식으로 펜 툴로만 이용해서 그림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펜 툴의 기초를 알아야겠죠? 우선 펜 툴이 선택된 상태에서 원본 이미지의 경계선을 따라 그릴 것인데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 클릭만 해주시면 경계선을 따라서 이렇게 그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곡선을 표현할 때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한 상태에서 이렇게 드래그를 하셔야 합니다. 드래그를 하실 때 Shift 버튼을 누르고 드래그하면 일정 비율로 곡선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곡선을 그린 상태에서 반대 곡선을 그릴 때 이 베지어를 잘라내지 않으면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데, Alt 버튼을 누르고 포인트를 클릭해서 진행 방향의 베지어를 지우고 그리면 이런 식으로 표현이 가능합니다. 이건 이제 쉽게 그릴 수 있고, 하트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하트를 그린 상태에서 원하는 색으로 색을 채울 수도 있습니다. 크기를 한번 키워볼게요. 그리고 이제 테두리에 선도 없앨 수가 있는데요. 지금 삼 픽셀로 설정되어 있는데 영 픽셀로 설정하면 이렇게 테두리 선이 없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나뭇잎을 그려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선을 따라서 그려주면 되고, 마음에 들지 않는 곡선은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포인트를 이동해서 미세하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그 채색할 때 클리핑 마스크에 대해 알려드릴 텐데요. 나뭇잎 오브젝트를 이렇게 선택한 상태에서 컨트롤 시프트 L을 눌러서 새 레이어를 생성하고, 그 다음 새 레이어와 나뭇잎 오브젝트 사이에 마우스 커서를 옮기고 Alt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클리핑 마스크가 설정됩니다. 이 상태에서 채색을 하게 되면 이렇게 테두리를 벗어나지 않고 채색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클리핑 마스크를 해제해보면 이런 식으로 제가 색칠한 부분이 보이는데, 클리핑 마스크를 다시 설정하면 오브젝트의 테두리를 벗어나지 않고 채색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는 펜 툴로만 그림을 그릴 것이기 때문에 클리핑 마스크를 설정한 하트에도 펜 툴로 색칠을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테두리를 벗어나지 않고 색칠된 것을 볼 수 있죠. 그럼 펜 툴 튜토리얼은 여기까지고 이제 나미를 그려보겠습니다.